2.58. 그리고 루트 표본의 크기 100 되겠죠? 그리고 표준 편차 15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계산하면 답이 몇이 나오겠다? 7.74라고 나오겠습니다. 자, 학생 100명의 수학 성적의 평균과 전체 학생들의 수학 성적의 최대 오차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최대 오차는 항상 신뢰구간 길이의 얼마다? 절반이다. 그러므로 뭐가 되겠다? 3.87이 되겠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있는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답 내신 분 답은?
14명.
아니에요. 자,
49.
아니에요. 생각보다 안 나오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대학의 입학시험에서 전체 수험생의 논술고사 점수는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요. 그렇구나. 전체 수험생의 논술고사의 점수를 X라고 하면 얘는요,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표준 편차가 10인 요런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는 건 알겠습니다. 자, 신뢰도 95%로 목평균 M을 추정할 때 신뢰 구간의 길이가 2.8 이하가 돼야 된다라고 나왔죠. 자, 신뢰 구간의 길이 구해보겠습니다. 2 곱하기, 자, 95%가 되기 위해선 1.96이라는 계수를 써줘야겠죠. 자, 그런데 표본이 몇 명인지 알아 몰라? 몰라. 우리는 지금 이 표본의 개수 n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루트 n분의, 자, 표준 편차건 뭐 표준 편차건 표본 표준 편차건 상관없지. 아무거나 집어넣으랬어. 이게 바로 뭐다? 신뢰 구간의 길이인데 얘가 2.8 이하 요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녀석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좋았어. 루트 n 올리고 2.8 내려야지. 즉 2.8분의 얘는 계산하면요, 19.6에다가 곱하기 2를 한 거랑 같이 얘가 루트 n 이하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계산하면 뭐로 나눠지나? 2, 1.4, 0, 0 올려. 14분의 196. 몇 나와요?
14.
14 나옵니까? 자, 근데 나는 n의 값 구하고 싶어. 양변 제곱. 그래서 n은 196. 그래서 몇 명 되겠다? 196명 이상이면 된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3페이지 문제 풀어보세요. 답은? 자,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신뢰도 95%로 추정할 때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를 모표준편차의 6분의 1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다. 자, 이 문제의 핵심 표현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가지고 식을 세웁니다. 모평균 뭐라고 쓸 거야? M. 표본평균 뭐라고 쓸 거야? X바. 차래요. 뺐어요. 이것이 모표준편차. 모표준편차 뭐라고 보통 써? 시그마. 시그마의 6분의 1 이하가 된다. 시그마의 6분의 1 이하가 된다. 뭐가? 요 차가. 라는 이와 같은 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자, 여기에는 n이 있어 없어? 없지. 근데 갑자기 n의 최소값이 나왔대. 그 얘기는 뭐냐면요. 예, 요 녀석을 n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된다요. 그런데 우리 절대값 n-x bar 우리 이거 뭐라고 불러? 오차라고 부릅니다.
자, 오차면 또 나오는 개념이 뭐야? 최대 오차. 최대 오차 우리 어떻게 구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선 95%의 신뢰도에 1.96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2라는 용어를 쓰고 있으므로 얘를 이용하셔야 돼요. 무조건 95는 1.96이야 라고 외우시면 안 됩니다. 95인데 2를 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최대 오차를 구할 거예요. 신뢰 구간의 절반이니까 2분의 루트 예. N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녀석이죠. 그리고 여기에 뭐가 오겠다? 시그마가 와야 되는데 요 최대 오차보다 예, 시그마의 6분의 1이요. 얘보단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6분의 시그마 이렇게 써줬습니다. 자, 이제 양변에 시그마로 나눠버리고 6 올라가고 루트 n 올라가 버리게 되면 12는 루트 n 이렇게 되네요. 결국 양변 제곱하면 n은 144 이상이다 라고 나와요. 이때 n의 최소값 구하면 몇이 되겠다? 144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예, 식 세우기가 가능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페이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신뢰 구간의 성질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뢰 구간의 성질은 왜 정리한다? 아래에 나와 있는 659번 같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래요. 자, 이 문제 개념 들어가기 전에 한번 문제부터 여러분이 상식을 발휘해서 659번 문제 한번 생각해서 풀어보세요. 자, 정답 구하신 분, 정답은 2, 3, 4번이 되겠죠. 사실 여러분이 잘 이해하고 있으면 상식으로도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개념 보고 다시 한번 문제 보도록 하자. 자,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이라는 것은 자고로 M은 여기에 x bar 마이너스 K의 루트 M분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K의 루트 M분의 시그마, 그리고 K자리는 95%의 신뢰도인지 99%의 신뢰도인지 신뢰도에 따라서 숫자가 바뀌죠. 묻자. 신뢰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K 숫자는 커져요, 작아져요? 커지죠. 신뢰도가 작으면 작을수록 K 숫자는 작아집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보도록 하자. 1번. 표본의 크기가 일정할 때. 예, 표본의 크기가 일정하다는 것은 n값이 일정하다라는 얘기죠. 자, 이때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신뢰도가 높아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짧아질까, 길어질까? 길어지겠죠? 길어진다. 왜? n이 일정한데 신뢰도가 높아진다라는 것은 k의 값이 커진다라는 얘기예요. 1.96보단 2.58이 더 길지? 맞습니까? 그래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역시 표본의 크기가 일정할 때 신뢰도가 낮아지면 예, K자리의 숫자가 작아진다는 얘기므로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짧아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요번에는요, 신뢰도가 일정. 네 번째, 신뢰도가 일정한 상태예요. 이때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자, 신뢰도 일정한데 표본의 크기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짧아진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표본의 크기 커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짧아진다. 짧은 게 좋긴 좋은데 너무 표본의 크기가 커서 돈이 많이 든다요. 그러면 여기엔 표본의 크기가 작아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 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M은 x bar 마이너스 K의 루트 M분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K의 루트 M분의 시그마라는 요 식에서 신뢰도가 높아지면 K 값이 커지면서, 그죠? K 값이 커지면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
길어진다. 자, n의 값이 커질수록 분모가 커지면서 분모가 커지면 전체적인 값은 작아져요, 커져요?
작아져요.
작아지죠. 신뢰 구간의 길이는 짧아진다.
짧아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개념 공부 좀 했으므로 아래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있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자. 네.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뢰 구간의 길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신뢰 구간의 길이 우리 공식 만들 수 있겠네. 뭐라고 만들 수 있어? 2 곱하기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신뢰도를 낮춘다는 건 K가 작아진다는 얘기지. K가 작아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짧아진다, 길어진다?
짧아져.
짧아진다요. 얘는 짧아지는 상태예요. 표본의 크기를 작게 하면 할수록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
길어져. 길어져.
예. 그래서 하나는 짧아지고 하나는 길어지는 거 두 개를 다 변수를 넣은 상태에서 그러므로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질 거야 라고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왜? 이 녀석의 영향력이 얼마나 클지 모르니까 알 수 없어요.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고정하고 요 루트 n을 고정하고 신뢰 구간의 길이를 짧게 하면 예, 신뢰 구간의 길이가 짧아지면 신뢰도는 낮아진다. 맞습니까? 맞죠? 그래서 2번은 맞습니다. 3번 신뢰 구간의 길이는 모평균 M의 값과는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전혀 상관없죠? 공식에 M이 없어요. 자, 4번 표본 평균 X바의 분산은 표본의 크기에 반비례한다 라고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 보도록 하자. 자, X바. 요 녀석이 만약에 정규 분포를 띈다면 우리 얘는 m, n분의 예, 시그마의 제곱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지. 요것이 바로 무슨 자리야? 분산 자리예요. 맞습니까? 자, 그런데 이 분산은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분산은 어떻게 돼? 작아지고 있지. 맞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반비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4번은 맞습니다.
자, 5번 신뢰도가 일정할 때, 예, 신뢰도 요 K의 값이 일정할 때 표본의 크기가 4배가 됐대요. 그래, 표본의 크기가 이렇게 4배가 됐다고. 예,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얼만큼 되나 계산해봤더니 2K 루트 4는요 2 루트 n분의 시그마지. 그래서 얘는 원래 있던 신뢰 구간 길이의 2분의 1배가 된다요. 2배가 된다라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2번, 3번, 4번 되겠다. 자, 이로써요 통계적 추정 끝나서 확률과 통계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요반 예, 선생님 수업료요 1시간 분 환불 처리해드릴 거거든요. 어머님들에게 예, 선생님 전화번호로 계좌번호 좀 남겨달라고 꼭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